이제 저희들이 사사분기 이사회를 하면서 참석하신 이사분들 만장일치로 가결됐습니다. 우리 하성혜 동문께서 내년도에 우리 동창회장직을 맡기로 했습니다. 이 오늘 그저 참석하신 그 동문들께서 박수로서 가결해 주시면은 동창회장 선출로 대신할까 합니다. 이거 없으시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저 제가 사무국장을 맡으면서 형식적으로 임시 회장을 뽑아서 추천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사회에서 결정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좀 더 매끄럽고 좀 더 식사 시간이 당겨지는 것 같아서 이런 그 순서를 거쳤으니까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공동으로 케이크 커팅 하겠습니다. 칼을 잡아주시고. 예, 감사합니다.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, 예. 그 자리에서, 그 자리에서 앞에 있는 잔에 잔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동문들도 앞에 있는 잔에 건배해야 할 거니까 앞에 있는 잔에 잔을 채워주시고 다 같이 건배하겠습니다. 자, 큰 소리로 대륜 동해지구 동창회 발전을 위하여! 감사합니다. 이부에서는 음식과 다과와 술을 그 수시로 드셔도 되니까.
네, 앉아주시고요. 잠깐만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